세경이 스피드! 이러세요. 더 빨리, 더 빨리. 오, 진짜 빠르다. 왜 울면서 기어, 세경아. 아이고, 힘들다. 어디가? 너 어디 가니? 세경아, 어디가 거의 뛰어가네. 아이고, 힘들다. 좀 쉬어. 아이고, 힘들어. 아이고, 힘들다. 꿀벌이. 와. 침대로 올라가고 싶어? 이샤. 침대다! 드디어 올라왔다! <laughs> 드디어 성공했어, 세경아. 이제 어디 갈 거야? 응? 이제 어디 갈 거야? 이쪽으로 와볼래? 이쪽으로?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세경이 위험하니까 내려가자. 아빠랑 엄마 있는 데로 가자. 알았지? 좋아요. 어디가 또? 어디 갔어요? 여기 낭떠러지야, 태경이. 낭떠러지, 낭떠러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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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부드러워, 이불. 뭐 봐, 뭐 봐. 거울에 세경이가 비쳐? 헉? 거울에 보이네? 세경아, 거울 보는 거야? 응? 안녕, 세경아. 응? 아주 그냥 거실부터 안방까지 탐험했네. 응? 탐험했어요. 아이고, 피곤해. 누워도 돼, 침대니까. 아유, 잘 간다. 낭떠러지, 낭떠러지. 위험, 위험. 위험해, 위험해, 위험해. 아이고, 위험해, 위험해. 세경아, 아이고, 아이고. 거실로 다시 가자.